안녕하세요. 주식천하 제일검입니다. 오늘은 다음 주 좀 괜찮게 보이는 종목들 한 몇 가지 뽑아봤는데 몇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뉴지랩. 제가 첫 번째 종목에 항상 좀 신경을 많이 써요. 유니슨 같이. 그럼 이 종목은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만 사천 원부터 이십일선까지 매수하고 저번 주에 올려드렸는데 예상대로 움직여, 이놈은. 그리고 이놈에 대해서 이 코로나 치료제로 후보로 좀 유력을 해요. 근데 여태까지는 렘데시비르 관련주라 그러면 파미셀이 일단 대장인데 파미셀 주가 흐름을 보면은 좀 약해. 매물대도 많고. 근데 국내 연구진들에 의해서 얘기 나오는 거 보면은 렘데시비르보다 더 강력한 약물로 나파모스타트를 언급하고 있어요. 뭐 종근당 쪽도 이런 쪽인데 문제는 이제 뉴지랩이 유일하게 환자한테 투약을 해서 임상실험을 한다는 거. 그리고 차트 모양이 그거에 맞춰서 지금 움직여주고 있다는 거. 차트의 흐름이 보면은 잘 보면은 진짜 어떤 그런 게 보여요. 여러분들 나중에 많이 하시면 알겠지만은, 그래서 제가 앞전에도 뉴지랩 만 사천 원부터 이십일선 매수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예상대로 이 부분은 큰 어떤 저항대가 없어요. 매물대가 별로 없어. 그럼 얘가 이제 이 부분만 넘겨주면은 역사적 신고가로 가는 거예요. 그럼 제가 봤을 때는 한 만 육천 원 정도 선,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일부 한번 그렇게 되면 이제 오일선 쪽, 오일선 쪽 매수가 되는 거예요. 오일선 쪽 매수. 그러니까 오일선에서 한번 만약에 매수해 보신다 그러면은 뭐 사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 한번 사볼까 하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가격대를 좀 약간 말씀드려 주는 거야. 보통 그냥 정확한 건 아니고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그냥 참고만 하셔라 하는 부분에서 제가 종목을 올리고 매수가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 요 정도면 적정선이다. 그리고 매수하는 방법 요런 부분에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이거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제가 뭐 하루 이틀 지나서 제가 올린 종목에 어떤 부분이 좀 문제점이 있다 그러면 바로 또 영상을 만드니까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한 뭐 만 육천 원, 만 육천오백 원, 그럼 뭐 일부 한번 거기가 이제 오일선 쪽에서 일봉상 오일선, 그리고 또 빠지면은 뭐 십일선 쪽에서 또 한 번 매수. 그러니까 철저하게 한 번, 두 번, 뭐 세 번 나눠서 살 수 있는 요령을 가지고 계셔야 돼. 여러분들은 한 번에 그냥 딱 다 잡는 게, 있는 돈 다 잡는 게 아니라요. 그냥 뉴지랩.
그리고 에스퓨얼셀인데 에스퓨얼셀은 지금 약간 전고점 부분이고 모양보다도 저는 S, 아니, 에스퓨얼셀은 두산퓨얼셀. 그러니까 두산퓨얼셀 일우가 더 좋아요. 올라가는 것도 시원시원하게 올라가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수소연료 전지 관련주인데 얘도 어떻게 보면 그린 쪽에 속해 있지. 그린 정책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딱 정해져 있어요. 이제 이십일선 내려왔는데 데드 크로스가 났는데도 주가가 바닥에서 다시 양봉이 나와. 그러면 금요일날, 금요일장 그린 뉴딜 정책 때문에 그런 종목들이 다 올랐죠. 얘 또한 마찬가지고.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뭐 만 이천 원까지 라인을 잡고 만 이천 원까지 내려오면 매수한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뭐 만 이천오백 원, 뭐 만 이천육백 원, 만 이천오백 원, 뭐 이렇게 뭐 만 이천 원까지. 근데 만 이천 원, 뭐 만 천칠백 원으로 내려가면 얘는 안 되는 부분이니까, 아무튼 얘도 항상 말씀드렸죠. 육십 육십일선에서 이십일선 쪽까지 매수 구간이다. 구간, 포인트. 딱히 뭐 얼마다가 아니라 매수 포인트니까 그 부분에 내려오시면은, 내려오면은 한 번씩 입질해 봐도 괜찮겠다. 그럼 얘가 일 차 상승하고 얘도 이 부분만 넘으면 또 역사적 신고가니까는. 그러니까 요런, 요런 장세에 한번 좀씩 주식을 하실 것 같으면은 들어가셔서 조금 보는 것도 좋아. 그럼 단기는 일단 뭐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 뭐 그냥 눌러줄 때, 항상 눌러줄 때죠. 두산퓨얼셀 일우예요. 일우. 그냥 두산 퓨어셀이 아니라. 다음 유니퀘스트. 이건 자동주행, 자, 자율주행차 관련주인데 두산 퓨어셀하고도 약간의 어떤 그런 부분. 자, 한번 쭉 상승을 했다가 보통 더블이 났죠. 더블은 아니더라도 그걸 한번 다, 다시 쭉 내렸어. 그러면은 요 부분. 자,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갈 때 요 부분. 그러면 적정 주가가 보통 얘도 육십일선 뚫고서 끝났으니까 만원 라인으로 오면은, 만원 언저리 쪽으로 오면은 매수 구간이다. 얼마까지? 뭐 한 구천, 요 이십일선까지. 만원에서 이십일선까지. 그러니까 관심 종목에 두시고, 지금은 뭐 바로 쫓기는 좀 그러니까 눌러줄 때 어떻게 눌러주냐. 음봉이 하나 나오고 두 개 나오는 거 보고 여기가 이십일선을 지키, 지켜주나 안 지켜주나 그 모양새를 보고 저점에서 한 만 원 정도에서 관심을 두고 한번 보셔라. 관심 종목에다 두시고.
저는 이게 조금 마음에 들어요. G, 지엔원 에너지라고 이칠공오이공이야. 이칠공오이공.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도 연료전지인데 조금 메리트가 있어 보여. 주봉도 그렇고 월봉도 그렇고. 자, 그러면은 얘는 더 어떻게 보면 더 확실하게 안전빵이라고 할 수 있죠. 안전빵. 그럼 거래 실려서 일 차 상승하고 눌러주는데 깊이 원위치까지 시켰어. 그럼 박스권으로 움직여요. 얘가 목요일장에도 한번 급등을 한번 이십오 퍼센트 주고서 내려왔어. 그리고 어저께도 장 안 좋은데도 바닥에서 올려서 끝났어. 이십일선 위에서 출발해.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이천사백 원에 있는 거예요. 이천사백 원, 이천오백 원에 이제. 그럼 얘 같은 경우는 한번 다음 주에 눌러준다. 뭐 이천오백 원 쪽으로 눌러준다. 그러면은 어디까지 매수? 이천오백 원, 뭐 이천오백 원, 아니면 이천사백 원 쪽까지 매수 구간이에요. 매수 구간. 왜냐면 강력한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지키고 있으니까. 항상 급등은 어디서 나온다 그랬어요? 항상 이십선 뚫어주고 이십선 눌러줄 때가 매수예요. 매수. 그냥 이런 부분에서 지엔원에너지 얘는, 얘는 제가 조금 잘 보고 있어요. 얘도 그린 뉴딜 정책에 들어가 있는 놈이니까 아직 많이 안, 많이 안 올라갔어. 그러니까 얘는 이제 시작을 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놈이에요. 이런 것도 메리트가 있어 보이고. 자, 이 또한 똑같은데 케이피에프 공이사팔팔공 케이피에프 이것도 쭉 내렸다가 요, 요 보세요. 자, 단기간에 사천 원에서 육천육백 원까지 갔어. 단기간에. 그리고 쭉 내려와서 원이 쭉 빼서 다시 삼천팔백 원대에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쭉 올렸어. 육천 원까지. 그러면서 또 옆으로 쫙 빠져요 이제. 자, 요런 식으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가는 구간이야. 그럼 여기서 쌍바닥을 찍고 다시 이십일선, 육십일선 위에서 어저 금요일날 십이 퍼센트대, 종가는 육 퍼센트대. 그럼 요런 부분도 앞전 매물대가 육천 원, 오천오백 원 요때 부분이 있으니까 요번에 이십일선 다 뚫어줬기 때문에 한번 눌러주면은 매수해 봐도 괜찮은 구간이다. 사천백 원에서 뭐 사천 원까지, 뭐 사천백이십 원에서 사천 원까지. 일단 사천 원까지 매수 구간으로 잡고 얘가 사천백 원 쪽으로 내려오나, 내려올 거예요. 바로는 못 올라가는 상황이 나오니까 이런 모양들은. 그럼 내려오는 거 보고 하루 이틀 삼 일 뭐 보고서 한번 이십일선까지 매수 구간이다. 케이피에프. 얘는 풍력발전 설비 생산이에요. 풍력발전. 그럼 풍력주에, 풍력 관련주에 들어가 있는 놈이에요. 자, 윌링스 아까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지만은, 자, 회사가 얼마 안 됐죠. 삼만 사천 원 찍고서 내려왔어요. 근데 얘가 주식수가 사백팔십만 주예요. 사백팔십만 주. 근데 요날 대량 거래가 터졌죠. 한 백, 한 삼십만 주가 터졌어. 근데 파는 물량을, 최대 파는 물량 보면은 많이, 그냥 사십이만 주 정도? 그리고 매수 물량이 한 칠십이만 주 정도야. 비율이. 그렇게 될 때는 우호 세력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지친 사람들, 어쩐 사람들이 다 어느 정도 많이 팔았어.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도 좀 신경을 쓰시고, 아, 이제 손바뀜이 이제부터 찔찔찔찔 형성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면 돼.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앞전 고점 만 사천 원 라인 잡고 내려오는 거 보고 천천히, 뭐 급하게 매수하는 게 아니라 다른 태양광이나 이런 것들보다도 인제 독사머리 연출을 했으니까 관심을 두고서 얘는 조금 기다리셔야 되겠지. 이제 한 번에 쭉 내려오지는 않으니까 뭐 찌글찌글 내려오면은 관심을 두셨다가 오일선 회복하고 오일선이 올라가는 상황에 나와서 오일선 쪽, 그러니까 만 사천 원까지 내려오면은 잘 한번 보시라. 자, 나노엔텍. 제가 그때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들어가서 한번 여기서 한번 팔아먹고 나왔는데, 요놈도, 요놈은 에스케이텔레콤이 최대 지주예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갖고 있는데, 나노바이오하고 뭐 진단의료기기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주고 또 한번 상승, 그리고 다시 쌍바닥 찍고 지금 이십일선, 육십일선 다 바닥에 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도 만 천 원까지 내려오나 안 내려오나, 만 천 원 쪽으로 내려와 주면은 조금씩 조금씩 입지를 해봐도 괜찮겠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는데 막 급락이 없는 애니까 조금은 지루하더라도 안전하게 갖고 갈 수 있다. 나노엔텍.
그러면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종목 했죠. 그러니까 요런 부분이니까 한 여덟 종목이니까 한번 관심에 잘 두시고 한번 다음 주에 매수 구간 쪽으로 내려오나 안 내려오나 그런 걸 좀 잘 보세요. 잘 보시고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바닥에 있으면은 강력한 지지선이 되니까 그 부분에서는 매수를 해봐도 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어저께 급, 급락을 맞을 때도 올라갔던 애들이 다 지금 뉴딜 정책, 그린 뉴딜 정책의 관련주들만 다 급상승을 했어. 물론 뭐 제약바이오 뭐 일부분에서는 강한 상승이 나왔지만은 그래도 흐름이 앞으로는 그래도 요번 주는, 요번 주는 장대 주봉상으로 봤을 때 장대 양봉이 나왔으니까 금요일 날 올랐던 대부분 올랐던 종목들이 조금 빠져주길 바라야지. 이제 다음 주에는 그냥 빠져줄 때 육십일선 쪽으로 오나 오일선 쪽으로 오나 뭐 십일선 쪽으로 오나 옆으로 행보하나 그런 것을 항상 대박주는 그런 부분에서 나온다. 그 뭐 유니슨 같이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저는 그냥 뉴지랩, 어차피 나이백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일선에서 한번 더 산다고 해가 좀, 좀 잡았는데 저는 이거는 뭐 이제 여러분들한테 추천할 수는 없고, 왜냐 이제는 조금 높으니까 그러니까는 이거는 이제 갖고 가는 사람의 영역입니다. 이거는 갖고 가는 사람의 영역이라서 안 올렸고, 그래도 셀리버리하고 뭐 나이백은 항상 그냥 갖고 가는 주식으로 하고, 이제 뉴지랩이 이제 제가 제일 메리트 있어 보이고 아직도 뜨기 전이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초관심을 가지고 한번 시국이 시국인 만큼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한번은 제대로 한번 나와보지 않을까 하고서 첫 번째로 올렸습니다. 아무튼 다음 주는 약간 혼조세가 형성이 될 수도 있어요. 종합지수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미국장이 밑꼬리가 많이 달렸지만은 조금 하방의 길이 열려 있기 때문에 하방으로 그러니까 조금은 조심을 하시면서, 어차피 미국장이 그렇다면 우리나라 장도 여파가 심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요런 놈 많이 아직 안 오른 놈, 그리고 이제 정배열 구간으로 정배열 구간으로 접어드는 놈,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제 역사적 신고가가 나오니까 요런 걸 잘 보고 계시다가 매수가 근처로 온다 하면 조금만 조금만 입질해서 올라가는 모양새가 나오나 눌러주는 모양새가 나오나, 또 눌러주면 조금 더 잡아도 되는 거고. 아무튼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달도 다음 주도 화이팅 한번 하세요. 감사합니다. 참, 그리고 구독과 알람, 좋아요 확실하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